일 절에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피차 덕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그러니까 여기 피차 덕 세우기가 건축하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결국 교회를 그 성전을 어, 건축한 것에 대한 그 권면의 말씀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어서 십이 절에 나오는 그 형제를 오래 참고 또 선을 쫓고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또 악한 것을 생각지 말고 이런 것들이 다 그 관계 속에서 형제와의 관계 속에서 어, 겉사람으로 하지 말고 우리 안에 이미 임한 예수 생명으로 관계 안에서 행할 때 나타나는 그런 주님의 아름다운 성품들이라고 생각이 되면서 어, 여기 이십삼 절에 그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음.
이 말씀이 결국 우리 각각을 어, 그리스도의 머리가 되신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로 연합을 시켜서 하나님의 그 궁극적인 소원과 갈망이신 주님의 거룩한 몸을 어, 세우시겠다는, 친히 이루신다고 그랬고 그가 미쁘시니까 또한 이루시라고 했는데 우리를 결국 개인적으로 영과 혼과 몸을 그 주님 강림하실 때까지 흠없게 보존하는 것이 초점이 아니라 우리를 그리스도의 몸으로 연합시켜서 주님의 당신의 몸, 교회가 그 에베소의 오 장에 말씀하신 그 말씀과 연결이 되지 않나요, 목사님? 그 흠도 점도 주름 잡힌 것도 없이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시겠다고 하신 그 말씀과 여기가 연결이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네.
예,
그래서 주님이 몸 안에 붙어 있는 지체로서 그래서 생명으로 서로 관계 안에서 어, 사랑을 나누고 선을 행하고 그 악을 버리고 그렇게 어, 생명으로 속사람으로 살게 되고 또 속사람으로 인정하게 되면은 결국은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친히 행하심으로 말미암아 거룩한 주님의 몸에 몸으로 세워져가는 주님의 그 이루신 열매가 되지 않겠나 이런 어, 생각이 들었고요.
예,
그리고 이십육 절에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모든 형제에게 문안하라. 저는 이거 거룩하게 입맞춤은 이제 말씀을 복음을 맞추라 이런 뜻으로 이렇게 받아들여지는데요.
예, 예,
어, 저희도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이제 그 은혜의 비밀 오신 분들이 이제 와서 교제를 나누는데 완성된 복음으로 이렇게 맞춰지더라고요.
예, 예,
다들 이렇게, 어, 뭐 다들 이렇게 복음을 진리를 또 찾아서 이렇게 원 가정들이 다 있는데 결과적으로는 주님과 함께 죽고, 어, 함께 부활되고 함께 승천되어서 우리 안에까지 주님이 내주하셔서 연합이 이루어졌다.
예,
이 완성된 복음으로 그것을 이제 기준으로 해서, 어, 그 나눔들이 이어 또 서로 점검되고 확인되고, 어, 모아지는 것을 봤을 때, 어, 그게 거룩하게 입맞추는 것이 아닌가.
예, 예,
그래서 이제 완성된 복음이 틀이 이제 우리 안에 받아들여지고, 어, 더 환-, 선명하고 확실해지니까 나눔을 통해서 이렇게 그 완성된 복음 모아지는 모습들이 이루어지게 지는 것을 확인하면서 이게 교회가 세워지는 모습이구나.
예, 예,
이런 또, 어, 그런 부분들을 또 확인할 수 있게 되고 있습니다. 네, 목사님.
예, 예. 그리고 말씀 안에서 이제 우리가 말씀으로 씻어 거룩하게 하사 이렇게 되죠. 예. 그러니까 말씀이 계속 씻어야 거룩하게 되고 또 이제 하나 됨을 이제 누리게 되는 거라고 볼 수 있고, 어, 어, 이제 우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형제에게 문안하라 할 때 여기 우리가 넓이나 이런 것들 참 중요해요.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교회를 건축할다 그럴 때 한 개교회를 건축하는 걸로 생각하면은 어, 물론 개교회 안에서도 건축돼야 되고 우주적인 교회 안에서도 건축이 돼야 돼요.
무슨 소리예요? 알았어. 알았어요?
근데 개교회 안에서 건축되는 것은 아주 그
어, 제 손절이에요.
깊고, 어, 우리가 우주적 교회 안에서 건축되는 것은 굉장히 넓게 건축이 된다. 예를 들면은 뭐 칼-, 칼빈주의자하고 또 그 알미니안주의자, 또 장로교와 또 오순절, 또 형제교회와 지방교회, 뭐, 뭐 다양한 사람들이 만나가지고 하나로 건축이 되려면 뭐가 필요할까 생각해보면 이제 필요 없는 것들이 다 그 사라지고 진짜 필요한 것은 예수 생명 하나밖에 없거든요. 예수.
그래서 우리가 더 넓게 이렇게, 이렇게 문안하게 되고, 예, 교회가 더 이렇게, 예, 다양한 교회들하고 문안하게 되고, 이렇게 건축이, 교회로 건축이 되려고 하면은, 우리에게 있는 것들이 무너지고 파쇄되는 과정들이 필요하거든요. 예. 그러면서 더, 더 많이 파쇄되면서 더 많이 사람들과 건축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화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다음에 사모님 말씀하시죠. 네.
아, 저는 오늘도 그 연합에 대해서 아, 하나님의 저를 부르신 것, 어, 우리를 부르신 그 분이 그분의 주권 안에서 여기까지 오게 됐고,
네.
됐어요. 전화하지 마세요.
또
그럼 작업하고 있을 거니까요. 알았어요?
나를 부르신 그 부름, 세상에서 주님이 우리를 불러냈어요.
알았어, 자고 있어.
에클레시아.
네.
그래서 우리를 그리스도의 몸으로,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그리스도의 생명을 표현하는 존재로 이렇게 부르셔서,
몰라요. 저는 뭐 말하지 마요. 전화하지 마요. 알았대요?
네.
어, 그 전에는 우리가 이제 그 율법적인 교회 안에서는 저 사람, 어, 지식적으로는 사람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자고 있어.
네.
우리가 속으로는 또 어떻게 나올까 방어, 방어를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도 있고, 그래서 그러한 가운데서 오늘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시는 그러한 정말 사도 바울을 보면서, 아, 저희들을 통해서 또 저를 통해서 이 서울교회를 또 더 나아가서는 우주적인 교회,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실까.
음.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주님이 일하시는 것.
네.
그래서 이 정말 이 교회를 세우는데 뭐 내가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주님이 덕을 세우게 하시고, 내 안에 계신 주님이 이, 어, 사랑하게 하시고 서로 귀히 여기게 하시고, 아까 오전에 사실 저희가 아는 그 목사님 한 분을 이제 뵈러 갔다가 왔는데요.
네. 네.
그분이 굉장히 율법에 이렇게 아주 쪄들어 있어서 그 사모님을 바라보는 것도 늘 당신이 이 네모다란 그 틀 안에서 사모님을 바라봐서 이렇게 마음에 안 들어 하시는 거죠.
네. 음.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아 정말 겉사람과 속사람이, 속사람은 안 그렇잖아요.
그렇죠. 예.
영을, 예, 그런데 겉사람으로 계속 그 사모님을 판단하고 있고 서로 막 이렇게 하니까 우리가 그 퍼즐 맞추듯이 오목한 데도 있고 볼록한 데도 있고 그런데 그 볼록한 거를 받아들이지 못해서 우리가 몇십 년을 살면서 그렇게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아 정말 내 안에 계신 주님이 사랑하게 하셔야 사랑이 되어지는 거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대로 정말 우리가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우리 모든 주위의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도 영혼 몸이 정말 그렇게 아름답게 우리가 이 교회가 건축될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내가 전혀 할 수 없는 거죠.
음, 예. 예. 음,
내 안에 계신 주님이 하게 하셔야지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정말 한편으로는 야, 하나님이 정말 이렇게 기쁜 뜻으로 나를 이 세상에서 불러주셨구나 하는 이러한 감격이 이 오늘 이렇게 말씀을 나누면서 참 기뻤고요.
예. 예. 예.
또 하나는 이 온 땅의 교회뿐만이 아니라 이 서울교회가 나아가서는 우주적으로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실까를 기대하게 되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정말 우리가 어떻게 일하실지 모르지만 서로 우리 지체 지체들 간에 교제할 때, 어, 서로 여기까지 오기가 어떠한 과정을 다 다른 과정을 거쳐서 여기까지 왔는데 그들이 거쳐온 과정이 나만, 어, 내 것만이 옳다고 주장하면 그게 오목한데 볼록한데 그게 서로 맞춰지지가 않잖아요.
아멘. 예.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영혼 몸이 정말, 어, 서로 교회 안에서 잘 세워지고 서로 지체가 연합되어져서 주님 안에서 어떻게 교회를 이루어 나가실지 기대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음, 음. 아멘. 예. 어, 기대하는 마음도 주신, 소망을 주시는 것도 하나님이시죠. <laughs> 그렇죠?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다음 주 우리 뭐 순천에서 월요일 화요일 모이는데, 어, 또 주님이 어떻게 하실지, 또 왜 우리가 모이게 하시는지, 우리는 잘 모르죠. 뭘 준비해 놓으셨는지 모르는데, 모여보면은 주님이 뭘 준비해 놓으셨는지, 뭘 원하시는지, 모여보면 알겠죠. 네. 그래서 다음 주에 또 이렇게 만나보면은 주님이 더 많은 사람들하고 또 이렇게 무난하, 무난하게 하고, 교통하게 하고, 뭐 그렇게 하실 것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우리 사모님도 나눔 하시겠습니까? 네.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태까지 목사님이 정리해줬던 진짜 우리가 십자가에 죽은 거 죽고 함께 함께 죽고 부활하고 또 승천하고 또 내 안에 거하는 그 말씀이 저 확실해지는 그런 말씀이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계속 들었던 그 말씀을 그러면서 그 가운데서 항상 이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이것이 내, 내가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저를 할 수 있게 해주셔야 된다는 거에 대해서 어, 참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네.
그래서 어, 내 안에 항상 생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모든 사람을 생명으로 어, 그 안에 정말 생명이 있고 또 그 안에서 주님의 일하심을 그런 볼 수 있는 그런 자로 그런 사람 모든 자인 것을 또 그것을 다시금 아 그래 다시금 그 사람 한 사람을 외적인 것이 아니라 그 속마음을 볼 수 있는 그런 자로 다시 또 생각해 보게 되었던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끝까지 너희가 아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실 때 흠없게 보존되기를 어떤 너를 부르시는 미쁘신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하는 그 말씀이요. 정말 영혼 우리가 생명을 갖고 있는데 아 때로는 그 생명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연약한 것 때문에 어떤 또 그것이 뭐 때로는 실망도 가질 수 있고 때로는 어, 또 여러 가지 그런 그런 악도 뭐 그런 나올 수도 있겠죠.
네. 네.
그런 점에서 어, 그것이 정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하신 그 바울 선생의 말씀처럼 정말 그렇게 위해서 기도하고 기뻐하고 <laughs> 그리고 감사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해야 되지만 그것은 성령께서 이루셔야 된다는 그런 말씀을 에, 하고 싶고요.
네. 네.
그래서 끝까지 <laughs> 두서없이 말했네요. <laughs>
<laughs> 아니,
아, 두서없이 말하게 되네요. <laughs> 그래서 그 말씀 오늘 저 확실해졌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이렇게 들은 말씀을 보면서 오늘 아 이것이 왜 바울 선생님이 그렇게 말을 했고 또 목사님이 그렇게 계속 하신 말씀에 대해서 다 확실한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아멘입니다. 어, 십팔 절에 보면은, 어, 우리가 앞에는 이제 뭐 십오 절부터 보면 선을 쫓아, 항상 선을 쫓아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랬잖아요. 그리스도 예수. 또는 그리스도 예수와의 연합 안에서라. 그러니까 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항상 선이 쫓아지고 항상 기뻐지고 쉬지 말고 기도가 되어지고 범사에 감사가 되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 어, 이렇게 말씀을 볼 때에 뭐 앞에나 뒤에 항상 그 연결시키는 말이 되게 중요한데, 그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러니까 그리스도 예수와 연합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 뜻이 뭐냐면, 우리가 항상 선이 쫓아지고 항상 기뻐지고 쉬지 말고 기도가 되어지고 범사에 감사가 되어지는 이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만 이루어진다.
아멘.
그래서 아 이게 그냥 이걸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를 떼고 생각하면 그냥 율법주의밖에 안 돼요. 그래서 아, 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라는 말은 생명 안에서, 부활의 생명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까, 뭐 하나님의 뜻이니까 이루어질 수밖에 없죠. 그렇잖아요. 음, 우리 노력과 상관없이 이거는 이루어지는 것이다. 생명 안에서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은 훨씬 더 본문이 쉬워, 쉽게 이제 보여지리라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여기까지 하면은 데살로니가 전서는 다 마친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주는 뭐 연결해서 데살로니가 후서 한 삼 장밖에 안 되니까요. 계속해서 연결해서 보시면. 다음 주 한 주는 쉬어야 되겠다. 그죠? 다음 주는 우리가 저기 가니까. 그죠? 예, 예.
예, 예.
그렇구나. 뭐 준비는 다른 분들 나누실 분 없으시죠?